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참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재경 스테파니입니다. 지난주까지는 명동대성당을 소개해드렸고요. 오늘부터는 서울 교구 내에 있는 다른 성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서울 혜화동에 있는 가톨릭대학교 성신교정과 서울역 근처에 있는 약현성당입니다. 가톨릭대학교는 1855년 충북 제천 배론의 최초의 신학교인 성요셉 신학교에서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메스트르 신부가 학교를 설립하고 1856년 9월에 초대 교장으로 뿌르띠에 신부님이 취임하게 되죠. 1866년에는 병인 박해로 배론 신학교의 뿌르띠에 신부와 푸티니콜라 신부가 순교하면서 신학교 교육이 중단됩니다. 1885년에는 강원도 원주 부엉골에 신학교를 재건하고 예수 성심 신학교로 이름을 바꿉니다. 1887년 부엉골 예수 성심신학교를 서울 용산 한벽정, 지금의 원효로 4가 인근으로 이전합니다. 그리고 1855년 신학교 개교 후 41년이 지난 1896년 처음으로 서품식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최초의 서품식이었는데요. 강섬상 라우렌시오, 정규하 아우구스티노, 강도영 마르코 신부님이 약현성당에서 사제 서품을 받았습니다. 1901년에는 미리내에 있던 김대건 신부님 무덤을 발굴해서 그 유해를 용산 예수성심신학교에 안치했습니다. 1942년에는 일제에 의해서 용산 대신학교 교육이 중단되고 1945년에는 파리 외방 전교회 소유의 혜화동 소유지와 서울 교구 소유의 옛 용산신학교 부지를 교환하면서 신학교는 용산시대를 막을 내리고 혜화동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1951년에는 6.25 사변으로 제주도로 신학교가 이전되고요. 전쟁이 끝난 후 서울로 돌아오죠. 1992년에는 가톨릭 대학교로 학교 이름을 변경하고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1896년에 한국 최초의 서품식이 있었던 약현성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중구 청파로 중림동에 있습니다. 서울역 바로 뒤에 있습니다. 1891년 박해가 끝나고 교회의 전통에 따라 서소문 성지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순교자들의 넋을 기리고 그 정신을 본받기 위해서 약현성당을 세웠습니다. 중림동 약현성당은 원래 1887년 수레골, 현재의 순화동에서 한옥공소로 출발했는데요. 이 땅에 천주교가 들어온 후 무수한 박해로 인해 뿔뿔이 흩어져서 숨어 살던 교우들이 도성 문방만 해도 수백을 헤아렸습니다. 그래서 제7대 조선 대목구장 교계제도 설정 전의 교구를 대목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제7대 조선 대목구장이었던 블랑주교는 1887년 지금의 중구 순화동 지역인 남대문 밖 수레골에 집 한 채를 마련해서 교리 강습을 위한 강당을 차렸는데요. 이것이 바로 약현 본당의 시작인 약현 공소입니다. 공소가 설립된 후에 교우가 나날이 늘어나자 종현성당, 그러니까 명동성당이죠. 이 명동성당의 두세 신부는 뮈텔 주교의 허락을 받아서 1891년 약초가 많아서 약초고개, 즉 약현이라고 불리던 언덕을 매입해서 성당 건축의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1891년 파리 외방 전교회 신학교 설립 기념일에 성당 정초식이 거행되고요. 같은 해에 두세 신부가 초대 주임으로 부임하면서 약현 본당이 정식으로 설정됐습니다. 명동 본당에서 분리돼서 서울에서는 두 번째, 전국에서는 아홉 번째로 설립된 본당입니다. 명동 성당을 설계한 코스트 신부는 명동 성당의 설계 핵심을 담아서 1891년 10월에 건축을 시작하고 착공 1년 만인 1892년에 약현 성당을 건축했습니다. 명동 성당은 1887년에 땅을 구입하고 정지 작업과 기공식을 거쳐서 1898년에 완공됐지만 아무래도 공사 규모가 작은 약현성당은 1892년에 명동성당보다 먼저 완공됐습니다. 약현성당은 한국 최초의 서양식 벽돌교회 건축물로 중요한 역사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적 제252호입니다.
약현 성당은 완공된 지 4년 뒤 1896년 4월 26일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사제 서품식이 두 차례 있었습니다. 명동성당은 사대문 안 선교를 담당했고 약현성당은 사대문 밖 경기도부터 멀리는 황해도까지 선교를 담당하면서 넓게 퍼져 있는 교우들을 돌보았다고 합니다. 초대 주임인 두세 신부는 남달리 교육열이 높아서 1895년 약현서당을 세워서 어린이들을 가르쳤고요. 1901년에는 성당 부내에 여자 어린이들을 위한 가명학교, 이 가명은 두세 신부의 본명인 가밀로를 한자로 표기한 것입니다. 이 가명학교를 세우고 또 남자 어린이를 위한 양명학교도 설립했습니다. 1920년 9월 30일에는 최종철 마르코 신부가 본당 출신으로 첫 번째 사제가 되었습니다. 한국전쟁 후 1954년 3월에는 성요셉 의원과 성요셉 간호고등기술학교를 세워서 전문 인력 양성과 더불어서 극빈자 진료에 힘썼습니다. 이후에는 카톨릭대 의학부와 부속병원인 성모병원이 되었습니다. 약현성당은 2010년 3월 5일부터 서소문 순교성지 현양탑에서 매주 금요일 성지 미사를 거행하고 있습니다. 순교지 전시관과 최양업 신부님의 기념홀도 있습니다. 스테파니와 함께하는 라디오 성지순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살아있는 하느님의 은총을 느끼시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재경 스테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